구글에 ImageFX라고 해서 무료로 이미지 생성할 수 있는 툴이 따로 있어요. GPT가 ImageFX용으로 프롬프트를 짜줍니다. 어떤 대상으로 할 건지, 그 대상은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, 뭐 참고하고자 하는 자세가 있으면 그 자세 사진도 같이 넣어주면 그대로 나와요.
음, 네. 음, 어, 나온다.
그래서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ImageFX로 넘어가서 여기다 네, 구글에서 만든 무료 이미지 생성 툴이에요.
이 툴은 무료인가요? 아,
여기다가 그대로 그냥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. 설정을 열어보시면 비율을 선택할 수도 있어서 비율 부분에 해당하는 프롬프트는 지워줄게요.
네. 음,
그리고 한 가지 꿀팁은 만약에 내가 원하는 촬영 렌즈가 있다, 혹은 기종이 있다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아이폰 8 후면 카메라로 찍은 느낌, 이런 식으로도 적어주시면 프롬프트에 반영이 돼요.
네. 아, 네네. 어,
그래서 색감 만들 때 좋은 이미지가 나와요.
아,
그러면 한 번에 4개 정도씩 이미지가 생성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
우와.